고. 이거 우리가 좀 더 좋지 않나?
이거, 어, 이거 조금 더 줄 거야.
너가 먼저 나가야 되잖아.
음.
나 대기함.
딜 안 시킨 거 아니야?
길 안 켜져 있음? 나 한다.
힐셀이랑 싸워.
포션 하나만 나오면 돼.
그, 이쪽으로. 힐 걸어줄게.
얘네 때려. 어, 얘네 때려. 뭐야? 아, 씨발. 스턴 있구나.
하나 더.
내가 땄어, 근데. 아, 씨발, 이 떴나? 아, 이거 변수인데? 나 포 있거든? 일로 와봐. 아, 살짝 변수네, 씨발. 내가 너무 못했다.
뭐. 나 이거 잠시만 알람 좀 킬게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저 꿀이다, 너무.
스턴 걸어줄게. 내가 먹음, 그냥.
아래쪽 먹을게.
어?
먹었어?
얘 기폭이다.
상대 나 따려고 하는 것 같은데.
나 속이 돌거든? 어차피. 아, 맞아도 돼, 맞아도 돼.
오케이.
아, 맞지, 그냥. 아, 렉 심해요?
아, 맞으면 땄겠다, 맞으면 땄겠다.
잠시. 한 대 때려줄게.
어, 이거 내가 먹을게, 이쪽.
어, 먹어, 먹어.
한번, 루피 한번 노려봐도 될 것 같은데. 나,
아니야, 아니야. 얘네 못 들겠다, 이제. 나 이거 안 딸 건데? 오케이. 이러면 이득.
나 이거 먹을게.
음, 나 오. 나 여기 먹음, 위에.
먹었어.
어, 나 이제 오. 잠깐만. 나 바로 갈 수 있거든?
이거 루피 한번,
어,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
아,
센터로 나가야겠네. 아, 빼고, 한번 살짝.
얘네 박을까?
잠깐만. 그냥 셋만 먹자. 육 찍자, 그냥.
나 이쪽 먹.
너 먹어, 그냥. 크게 해서.
어,
아, 나 육.
어, 맞다. 이거 노릴 수도 있겠다. 좀비 간다.
아, 가라 해.
이거 루피하고 골렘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.
<clears throat> 가라고. 어, 우리가 인짤 가면 돼.
나
우리가 인짤 가도 돼.
이거 뚫려나?
간다.
어, 떴다, 떴다, 지금 떴다.
아, 가자, 가자.
떴다.
한번 깊숙하게, 한번 크게 질러봐.
휘두리 써갖고 뜬다. 휘두리 써갖고.
저 소기까지 하면 먹어질 텐데.
아니야 아니야. 시간 벌게. 내 따이더라도 내가 시간 버는 게 나아.
더블유 빠져, 더블유 빠져. 다 빠진 거 아니야?
아, 됐어 됐어 됐어. 아니야, 내가 준 게 낫고 한번 먹으면 돼 우리가.
기다렸다가 쓸게.
어.
지금?
갈 준비. 다 먹었어.
알았어.
근데 문 따놔야 되는데?
아, 나 죽어야 된다. 다 빠지긴 했다. 이거 팔이다.
깊숙하게 찔렀다. 아, 근데 씨바 더블유 못 나갔네. 까비.
아, 못 땄다.
아쉽네.
안 죽었어. 이거 개꿀이다, 형. 알았어.
잘 먹었고 몹사 까비. 루피 십임. 저 십 대 변신기 아니야?
어.
왜 안 넣었어?
모르겠어.
나 십일 먹는다? 아이 씨발.
아, 내 거 왜 안 나가?
까비. 아, 아다리 씨발.
아, 이거
몹사
일단 떴고.
기다려. 같이 쓸 준비해봐.
나 십일 찍을게.
어, 빨리 나와봐.
어.
고 질렀음.
아, 스턴 먹었어.
둘 다 스턴 걸긴 했는데 아 까비.
괜찮아, 형 다 먹었어.
루피한테 헤로 걸어놨고 나 헤로 맞음.
한쪽 걸어.
오케이. 루피 어. 그렇지.
이거 나 스턴 안 먹은 거야?
어.
얘네.
아 씨발.
그냥 먹었어. 아, 못 막았다.
아쉽네. 아니 렉이 계속.
어. <clears throat>
나 여기 위장 박았음.
이제 준비.
아 그냥 노는 쟤네 노는이네. 가자.
고고.
나 속이 질러놨거든? 그렇지. 바로 간다.
걸로 갔다. 먹었다. <clears throat> 십육.
오케이. 게이득.
보스 먹을까?
그것도 나 배드.
에코 위장 해놨, 해놓고 보스 먹을게.
나 한 마리, 아, 나 한 번 먹어야겠다. leveling 해야 돼. 손오공 무조건 leveling이 먼저라.
어, 레벨. 대형 경험치 박아버려.
어, 그래야지. 아, 근데 씨발 헤로석이 쳐맞고 있네 이게. 경험치 너한테 들어갔을 거임.
어.
지금도 개심해? 왜 이래 이거 방송. 아 씨발.
나 삼십 렙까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.
잠깐만. 나 이십사.
바로 갈게.
쟤는 왜 코갖고? 벌써 먹으려면 먹어 그냥.
어, 나
아, 클릭하면서 나왔잖아. 얘네 같이 먹으려 하네.
박았어, 박았어, 박았어.
오케이, 좋고. 좋았다. 존나게.
아, 시점 잘 해놨다.
오케이, 존나 잘했다 이거.
나 오천 원 만들어놨어.
음. 이러면 얘네 플랜 꼬였다.
형 이거 웨코 봐줄래?
오케이.
이십일 일은 어차피.
아, 얘네 랩 낮아. 같이 쓸라 했어 그냥. 나 한 번 먹으면 삼십이거든?
어, 먹어, 먹어, 먹어.
아다리 씨팔. 아래 피해서 나왔는데. 딸 거 있나? 없을 텐데.
아, 아깝다.
아, 까비.
아, 이 검정색 계속 터지네.
나 삼십.
봤어.
오케이, 먹었다. 존나 달달구리하게 간다 상어.
아, 아, 이거, 이거 봐주시, 속이 박고, 바로 박으면, 아, 까비.
와. 잠시만.
안 됐다. 이거 주고 두 초 나 국 먹을까?
먹어, 너 가서 먹어 그냥.
속이 박아줄 수 있으면 박아줘라. 모아서.
어, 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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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나 금밖에 없어.
어, 가, 가, 가.
여기 중앙에 박을게.
어제 얘네를 못 먹을 것 같거든? 막히냐? 어째, 잠깐만. 걔 어째 죽어.
였다가 쓸게.
일단 쓰고 있어봐. 갈게.
나 아래쪽에 했어. 아래쪽에 썼어.
이쪽 아님?
나 그냥 먹을게. 아니, 그냥 먹을게.
아, 아, 먹어, 먹어, 먹어. 먹는 게 이득이야 그냥.
먹어요. 아, 먹는 게 이득이야.
뭐야, 저 새끼 토돈 없이 갔음. 비용.
아, 나, 사실 나 전태까지 샀어. 전태까지 샀어.
오케이. 나 십삼.
요거, 요거.
아, 갈게, 갈게, 갈게.
이거 저거 쓰면 손해 아닌가?
뭐 씨발 쓰고 있노.
거의 다 먹었어. 어, 이거 개이득인데?
우리가 다 먹은 것 같은데 그냥?
응.
킹콩건? 죽었고. 나 초사 있고.
아, 못 박았다.
아, 씨발 타이밍.
아, 이거.
간다.
나 그냥 오천 겸치 찍고 삼십 렙 찍고 바로 집 가 준비할게.
뭐야, 이 새끼 안 죽었었네? 어째 아무것도 없잖아. 신가? 안 죽을 건데?
아니, 사비. 가서 언제 샀어?
애들 갖고 맞네? 아니고.
어, 했어, 형.
간다.
어,
내가 아니라 애들 간다고.
어.
오케이, 삼만원. 바로 감.
박았어. 해로 박을게.
아,
쭉. 내기폭. 아, 씨.
해로 박아놨어. 괜찮아. 천천히. 아, 신가?
나, 씨. 형이 해줘.
살고.
나 필요 없어.
어, 나 속이 있어. 둘 다 묶음.
어.
뭐야, 한 명 안 묶이냐?
열려, 씨발. 아, 잠깐나.
나 보스 하나 먹을게.
음.
오, 오른쪽.
나 궁 돌아가거든?
여기, 여기, 어, 궁? 오케이, 여기 두 명 다 왔다. 아마 근데 지금 웨코 위정일 거야.
그럴 거야, 아마. 이러니 저러니 쓰긴 해야 되니까.
사스캔, 아니, 엔엘은 박았어.
오케이. 위정만 박아놨고. 바로 대초로 뛴다. 제 삼비였거든?
응. 어, 지금, 지금 쓰면 되겠다. 지금 T 써도 못 먹겠, 못 막겠다, 쟤. 저거 못 막아, 못 막아.
막혔음. 딱 막힘.
못 막겠네. 아, 큰데? 아, 크다.
진짜 딱 막혔다, 씨발. 아, 존나 아쉽다.
아, 땄어. 이거 들추 봐줄래?
정말? 너 거기서 그거 해봐봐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여기서 한번 내가 그거 할게. 시간 벌게.
먹었다, 이거.
어, 난 먹었거든? 삼만 원. 나쁘지 않아.
들추 이거 산중.
어, 어, 가.
나 바로 들어가. 어, 저 주고. 루피가 이제, 루피 막는 게 맞아.
쟤 신가 쓰면서 갔음.
아, 찍었다. 헤로는 박았거든?
어, 선비 뺐고. 나 지금 템이 없어.
얘네. 먹었다, 먹었다.
어, 오케이.
얘네. 저 보스 먹을게.
어, 먹어, 먹어.
오른쪽.
난 친구 안 따도 돼.
아이, 씨발. 바로 가자.
뭔데, 이 cute boy들.
아, 따였다.
가자, 계속. 시, 계속 박아놨고.
음, 가려고.
속이 박아놨고.
두 대 맞았다. 한수 박을게. 루피.
오케이.
루피 한수 박을게.
피했고. 기뻐. 천천히. 오케이.
나 아파갖고. 형이 맞아.
속이. 아, 씨발, 기폭 쓰면서 왔는데.
아, 아깝다. 여기. 포기 판정 오늘 왜 이렇게 안 좋은 거 같냐?
얘 즉발 아님?
그니까 직발인데. 아니, 아까부터 왜, 왜 이렇게 안 나가?
왜 이렇게 안 나가? 이제 아까부터 안 맞아.
왜, 루피 궁, 차,
쐈을 거임. 둘 다 먹었어. 일로와, 이 씹새끼들아.
아이씨, 첫판이라 꼬인다. 아이씨.
나 첫판인데.
그럼 따로 먹게 하자, 따로 먹게.
아, 내비둬.
온다. 둘 다 묶어서 땅땅.
해, 해, 해로 갈게.
피지컬. 안 박아도 속이 탄까지.
나 공해. 나 템 없다. 아, 존나 빨리 먹네, 씨.
따든 말든 관심 없어요. 쿨 끝났어요.
그냥 루피 딸게, 이거.
따.
어차피 못 막으니까.
집사해. 이십 킬 남았어.
어.
나 국 먹고 그냥 가면 끝남.
아, <clears throat> 어, 가, 가, 가.
아 씨발 뭐 얘네 일 초 만에 따라오노. 어 왔어? 개새끼야! 차가추 나를 때리노.
가봐, 가봐. 나 바로 왔어, 바로 줄게.
정말.
땄어, 땄어.
응.
됐고. 완벽하겠다잉.
아 창아추를 나를 때리네 씨발. 근데 아
이거 궁 그냥 안 쓰고 그냥 대기할.
안 써도 돼.
아, 왜 자꾸 알람 켜지는 거야, 이거? 아,
아까워. 시간 많으니까.
아니, 그냥 끄고 올게.
어 갔다.
아마 상대 드초에 있을 것 같긴 한데, 나 드초로 바로 C 걸어줄게. 간다? 아이씨.
너 좀 단단한데? 새끼야? 가고. 페데가.